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고양시가 사회적 경제기업의 활발한 활동과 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이천십구 사회적 경제 활성화 부문 복지 행정상 시상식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 구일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보건복지부 평가 및 시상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와 이백이십이 개 시군 구를 대상으로 국민의 복지 체감도를 늘리는 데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 이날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고양시는 사회적 경제 아카데미 등 다양한 교육을 통한 판로 개척과 매출 증대 정책을 지원하고 사회적 경제기업 설립, 경영에 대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레일 및 엘에이치 등과 협력해 관내 철도 역사와 엘에이치 단지 내 사회적 경제 입주 공간을 확보, 입주시설 고민을 해결하고 전국 최초로 유방암 환우회의 창업 지원을 통해 지난 구월 보건복지부의 인가를 받아 사회적 협동조합 다시 시작을 설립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도 사회서비스 분야 사회적 경제 육성지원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고양시 암환자 낙상방지 서비스 시범사업을 추진, 새로운 협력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천광필 일자리 경제국장은 사회적 경제는 취약계층 일자리와 상생, 나눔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 지역 문제 해결과 경제 활성화의 중요한 축으로 주목받고 있다며 이러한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자생력을 높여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활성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며 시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부탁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